화이팅!
너 가방에 바지 있어.
나도 있어.
있어?
내
자, 안 다치게 하세요. 자, 말도 좀 많이 해봐. 어, 그치?
좋아, 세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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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하은 good!
하은이 good, 하은이 good. 지금 좀 받아 도와주세요.
아, 현정아.
까비, 까비.
일로 와. 얘 줘.
맞네. 야, 우리보다 낫다. 진짜.
미안해.
약간 헷갈린다. 둘 다 까망이라서.
도현이 good. 까만색이네, 둘 다.
그러네. 이겨내. 세진아, 세진이 거야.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현정.
오, 현정.
현정아, 올라가.
도와줘, 도와줘.
어.
잘하고.
줘, 거기.
가도 돼. 오케이.
하은이, nice, nice.
오케이, 하은. 하은 나이스. 잘 잡았어.
오, 좋다, 좋다.
오, 콜도 했어.
까비, 까비.
아.
까비다, 까비다.
갑자기 감탄해, 그렇게.
그러니까 원래는 없었다 이거지 지금. <laughs> 아까는 없었다 이거지.
우리보다 낫다 이거지?
다 정신이 없어갖고.
첫 경기이니까.
와.
오, 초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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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까비. Good, good, good.
안 다치게.
혜진아.
네, 너가 해.
Good, good, good. 하은 벌려줘.
하은이 수비대인데 어떻게 하은이야.
오, 초이.
바로 와, 바로 와.
아하.
Nice, nice, nice.
해봐, 해봐. 다시 정렬해, 정렬해. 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말하고.
사람 보세요.
어, 말해, 말해. 어.
제대로 차, 제대로 해자. 오, 하은 앞에 뛴다. 오, 오, 오.
저거 봐. 그냥 앞에서 툭 치면 바로 파란. 현정아, 달라고 해도 돼.
현정이 거, 현정이 거.
그지?
왜 이렇게 뭐야, 무슨 뭐
갑자기 낭만 있어.
갑자기 낭만 있지 않아?
올라가. 바로 가는 거보다 훨씬 낭만 있지.
어.
아니, 여기 뒤에 낙엽을 봐.
와우. 가을 축구, 가을 축구.
야, 누가 꼬발로 차? 누가 꼬발로 차?
김밥 남았어요?
배달시켜.
아니, 피크닉 왔으니까 먹어야지.
피크닉, 피크닉.
아니?
언니 수비 아시겠죠? 이제 알았어. 세연아 이제 알았잖아. 아까 나한테 얘기하는지 몰랐잖아. <laughs>
언니 안 뛸 거야?
언니 술 마시지 마요.
받아줘, 받아줘.
왜?
사람 봐.
어.
들어와줘.
저도 있잖아, 서진아.
응. 4, 4, 5.
술 마실 시간이 더 늘어났다는 <laughs>
오, 조이. Oh my god. 세진이 good, 세진이 good.
해봐, 세진아. 하고 싶은 거 해.
세진이 Good.
때려봐.
와!
그렇지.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자, 내려와야지. 자, 얘들아.
나이스다.
와.
초이! 초이!
저희 거, 저희 거, 저희 거, 저희 거.
좋아. 얘들아, 30초 남았어.
저 사람 뭐예요?
와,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야, 30초, 30초. 짠해.
짠.
짠해. 이제 준비해야 돼, 네 명?
가, 가.
야, 나머지 내 준비해.
다시 앞으로 갈게. 나도 그 네 명이 포함
이름 불러.
너, 어.
아니야, 미림이 아직 포함 아니야.
야, 다음에 해, 다음에. 다음에 내가 신발 벗어줄게. 이거 신어봐.
문, 어.
몇 시에요? 저 30. 근데 저도 30인데.
오케이.
아, 그래요?
커요. 저 파란 색깔 아니면 어려워.
자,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잘 쓸게요.
빨리 나와.
잘 쓰겠습니다.
빨리 들어가.
이승호의 그 신발이 어디?
간다, 간다.
소연 얼마 됐다고 이렇게 거친 숨을 쉬어?
안 되겠어.
4분이 딱 맞지?
너무 좋았음.
<laughs>
이거 신어도 될라나?
응.
너 40이라고? 35. 35인데 40.
그지? 이게 은근 밖에서 보는 거랑 달라.
언니 몇인데? 40. 이거 훨씬 더 커 보이는데?
응.
근데 얘는 내가 30 신는데 커가지고
야, 채연아, 너가 때린다 그래. 인화야, 드리블이 너무 많아. 줄 거면 빨리 줘야지. 때려!
온다 온다.
야, 2대1이야, 2대1, 2대1.
사이드 봐야지 사이드.
와, 키퍼!
문정아 키퍼해라.
야! 야!
문정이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왜 나와?
수비 아니야.
좋아, 해봐.
신경이 탁 올라가고 다영이 오른쪽, 연 왼쪽.
언니도 뛰나 이제? 응.
이름이랑 같이.
공격적이야.
아, 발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렇지! 쏘!
자, 하나씩 받고.
빛나 빛나.
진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자, 수진이 봐 사이드.
왜 이렇게 크게 도냐? 자꾸 간결하게 돌면 되는데 저렇게 돌면 세 발이나 내가 뛰어야 되잖아, 그지? 안 그래도 별로 못 뛰는 체력인데.
아.
또 누구 누구 들어가? 세 번째.
주고받아, 주고받아. 어, 이렇게 둘에다가
이름 불러.
공격수 오른쪽, 왼쪽이랑.
민호야 입 좀 벌려라. 수수수.
아, 수진!
수진 좀 나빠져.
나 공격수 할래.
수진 너무 착해.
나 윙 윙해. 오른쪽 윙 살래. 미림이가 윙해.
쓰고 싶다 다 서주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지금 연습 경기 때 맘대로 쓰는 거지.
그러면 너 밑에 내려와서 봐봐.
수비?
어, 급하니까.
응.
차분함 좀 배워.
윙 두 명 그럼.
<laughs> 너 더 뛸 수 있어?
채연이 열심히 뛰는 거 되게 새롭다.
응. 세진이 더 뛸 수 있어? 어.
수진 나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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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착해 지금.
그 띠링띠링 어딨어, 언니?
이름 불러라 서로 이름 좀 불러. 이나 헤이 좋아.
공이 안 나가.
오케이 아 헤이 붙어 붙어 바짝 바짝.
아, 왜 쓸데없이.
아 헤이 붙어 붙어 바짝.
안돼 안돼 안돼. 다시 찬스야.
오케이 가보자.
이나 거, 이나 거.
아 헤이 이나 보여줘.
줄 거면 빨리 줘.
이름 불러. 이름을 말해라.
코레라.
소통을 해라.
오케이.
자 수진.
패스 좋았는데.
야, 니 저기 가서 소리 질러. 어? 귀 떨어질 것 같아.
영상에 엄청 크게 담기는 거 알지?
익숙해져야 돼.
자, 해봐, 해봐.
야, 8강이라고 생각하고 해.
갑자기 긴장이.
야, 다 나와, 다 나와.
들어갔어. 오, 언니가 차고 상대방 못 맞고 들어갔어.
다 나와, 다 나와. 야, 4명 들어가. 야, 4명 들어가. 야, 세진아, 왜 안 들어가?
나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수진유 나이스.
언니 공격?
기다려. 자, 바로, 바로 준비.
골랐어. 골랐어.
너무 많이 먹었네. 야, 하나 너 아니야.
아, 저 아니에요?
어.
아저씨가 들어가 있어.
기다려, 기다려.
동네 아저씨 같은데? 수비 안 해? 수비 없어!
빨랑빨랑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래.
자기 멘트 봐야지. 자기는 어디가 뒤에 멘트 봐야지.
아,
역시.
오. 등을 줘야지. 그걸 왜 발로 잡아? 발 뻗으면 돌아 뛰는 게 늦어.
대신 내려, 내려.
몸으로 막아야 돼.
대신 내리라고.
저희 수비 좋아. 초초.
뒤에 봐, 사이.
덤비지 마. 덤비지 말고. 패스 각만 봐. 소연아 덤비지 말고. 패스 각만 봐.
그냥 서, 그냥 서.
어. 그지? 패스 각만 봐. 오케이. 어. 누에.
우회가 어디? 아, 서울. 네. 처음 들어.
야, 미리마!
미리마! 미리마!
야, 소연아! 백코트 해야지!
공정하는 골키퍼 아니다.
첫 경기 하은 현정 준비.
네. 옆에 사이드.
여기 봐라, 상대방 그냥 있네 뒤에.
하은이 소연이 자리 들어갈 거고 현정이 세진이 자리 들어갈 거야.
네. 어딨어?
미림이다, 미림이다, 미림이 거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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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현정아 얘기 들었지?
벌려.
다리 짧게요. 네. 다리 짧게요.
이거 공 나가면 소연이랑 세진이 나와.
저희 살려.
소연 나와. 소연, 최소연 나와. 세진아 나와.
자신감 지키기.
빨리 들어가.
시간 맞으면 만날 수 있는 팀이야.
예.
해.
잘 굴려, 잘 굴려. 오.
현정아 뒤에도 있지?
아니, 저 옷이 색깔이 너무 헷갈려.
미리미도 있어. 아저씨 같아. 미림이요?
미리마 빨리 줘야 돼. 패스 각 다 죽어.
다 올라가면 안 되죠. 한 명 뒤에 쳐줘야지.
수비 누가 볼 거야?
미림이. 저기 하은이도 있어.
이름 불러.
하나 수비제 있으면 못 받아.
내려와서 받아야 돼.
하나 숨바꼭질 아니야.
내려와서 받아.
하나 수비제 있으면 못 받아. 그냥 뛰는 거야 그거는.
뒤에 간다. 9번.
뛴다. 미림이 거, 미림이 거.
그러니까 이게 수비를 뒤에서 봐야지. 앞에서 보니까 못 쫓아가잖아.
사이드.
깨비.
미리마 집중해.
하나 너 사람 이 사람이야.
왜 자꾸 수비 프리하게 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킥이.
주고받아. 주고받아.
입 벌려.
하나.
나와서 나오면서 받아, 나오면서. 오케이, 돌아. 다시, 다시, 다시. 옆에, 옆에. 야!
아니, 횡패스는 안 돼.
하은아! 하은아! 차분하게.
서, 그냥 서.
자기 멘트 체크.
미리미 미리미 거.
갖고 와, 갖고 와.
Good 미리미.
하나 안으로 들어가. 아, 까비.
쉬었다 가신다고요?
막공, 막공이요.
막공이요.
11번 박, 아니, 뭐야, 미림이. 하은이가 보고 있네.
돌아 뛴다, 하나.
멘트 하나 봐. 뒤에 줘도 되는데.
11번 간다. 11번 가잖아. 퍼져줘, 하나 퍼져줘.
올라가면 안 되지. 누가 수비 볼 거야? 현정이가.
그냥 안 되면.
와, 미림!
말해, 말, 우리 팀이잖아.
야, 미리마. 종료.
쉬었다.